여기에요, 여기. 아, 진짜 엄청 큰 것 같아요. 손님도 계시고 사장님도 계신데, 와, 지금 수조가 몇 개야 이게. 오늘은 인천 청라에 있는 슬로라는 해수어 매장에 왔습니다. 오, 여기 테마리움 주식회사 대표님이 꽃을 보내셨네. 여기에요, 여기. 아, 진짜 엄청 큰 것 같아요. 손님도 계시고 사장님도 계신데, 와, 지금 수조가 몇 개야 이게. 와, 크다. 이게 이게 한 삼 미터 되나? 이거랑 한번 좀 둘러볼게요. 여기 물고기도 좀 있네. 잘 안 보인다. 근데 일단 수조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엄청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수조가 있네. 와, 제가 왔던 수족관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은데, 와, 물고기들 한번 볼게요. 아, 그 오늘 수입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지금 여기도 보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수입이 들어와 있고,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할인 판매한다고 하시거든요. 여기에도 있고, 이게 이제 이거 그런, 그런 green chromis랑 mandarin, spot mandarin이다 이거. 이렇게 있고, 여기 anthias랑 저 regal angel도 보이네. 그리고 emperor 유어 뭐 이런 것도 좀 보이고, 여기에도 이렇게 봉달들도 있습니다. 어, 너는 뭐 먹냐? 그거, 그거 쪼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있고, 와, 일단 한번 좀 보겠습니다. 고기들을 먼저. 아, 여기 나비, longnose 나비인가 이거? 되게 많아요. longnose 나비랑 이거 라쿤인 것 같은데 얘는 도망가네. 이 라쿤인 것 같고, 이렇게 좀 그래도 보기에 되게 건강해 보이는데? 가운데 이렇게 가도 이렇게 막 크, 크게 막 도망가지 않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또 저쪽에도 어, 이거 orange shoulder tang인가 보다. 여기 orange shoulder tang도 있고, 어, 여기 fire goby 있네. 이렇게 fire goby들도 있고, 어, 이건 뭐지? 얘 처음 보는데? 저기 foxface랑 같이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얘. 어, 이거 emperor angel이다. 와, 이렇게 있고, 또 뒤쪽에도 어, 여기 산호가 있네. 여기 콜트랑 finger ladder, 버튼들도 좀 있고, 이쪽엔 leather들, 어, leather들도 있고, 그리고 요건 globe polyp이네. Star polyp도 있고, 여기 star polyp도 있고, 이 옆에 globe polyp도 되게 커요. 이거 폴립이 이렇게 있고, 또 옆에는 이건 뭐지? 희한하게 생겼네. 길다. 이건 되게, 이건 뭐냐, 이 star polyp 같이 생겼는데 되게 길게 있네요. 그리고 여기 캔디들도 있고, 저쪽에 있는 건 색깔 되게 예쁘네. 그리고 요건 elegans, elegans. 오, red Goniophora가 쫙 있네요 여기. Red Goniopora, 그리고 여긴 일반 Goniophora들, 해머들. 와, 이 버블 엄청 크다 이거. 와, 엄청 크네. 어, 이거 Goniopora 예쁘다. 이거 되게 예쁘다. 저거 되게 되게 예쁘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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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niopora 되게 예쁘고. 아, Alveophora인가 보구나 이거. 저게 Goniophora겠죠? 이게 Alveophora고. 그리고 옆에도 또, 아, 이거 frog spawn 그런 건가 다. Octopus인지 frog spawn인지. 저기는 torch 엄청 길게 팁 잘 나왔다. 와, 이게 frog spawn이네. 이 뭐야, powder blue tang들이 되게 많네요 여기. 와, powder blue tang. 어, 얘 뭐야? 와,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하얘가지고 핀이 노랗지가 않고 하얘. 여기에는 어, 이건 뭐야? 이거 해머네? 근데 해머인데 이거 되게 특이하다. 해머도 있고. 이거 torch인가? 해머인가? 해머 같은데 얘는? 음, 아, 이 해머네. 이거 다 해머 여기 있고, 저기 torch 있고, frog spawn 있고. 그리고 또 이쪽에도 있어요. 이렇게 매장이 되게 넓어요. 와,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long tip plate구나. Long tip plate. 와, 이거 brain plate. 여긴 그냥 plate들. 이건 뭐야? Acro인가? 우와, 되게 특이하다. 이 색깔 되게 이쁘네요 이거. 아, 이게 약간 지금 화면에는 하얗게 나오는데 어, 되게 예뻐요. 파스텔 톤으로. 어, 이거, 요거, 어, 이건 뭐, 이거 뭐지? 악한 뭐 이런 건가? 어, 이것도 되게 이쁘다. 펌핑제니아도 있고. 지금 수조가 지금 수집이 돼서 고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은데, 어, 요 crown skunk, 제가 아, skunk crown, 크커, skunk crown을 좀 데려갈 거예요 오늘. Skunk crown이랑 지금 뭘 데려갈까 지금 고민 중인데 한번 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마리 데려가게. 근데 너무 큰가 쟤?
작은 애 데려가면은 두들겨 맞아요.
이렇게 봉달을 했습니다. Fire 두, 마, 두 마리, 한 마리랑 purple goby 두 마리, 그리고 skunk crown. 이쪽에 트로픽 마린 소금도 되게 많이 있어요. 이거 나름 되게 좀 유명한 것 같은데, 소금 좋은 걸로. 어, 여기, 여기 되게 많네, 트로픽 마린 소금. 사장님께서 열심히 봉달을 담아 주시고 계십니다. 이건 제 건 아니고요. 다른 손님께서, 와, 봉달 되게 많이 해가시네. 요게 제 거. 와, 많다. 아, 한 마리씩 담으셨어요? 와. 이제 봉달을 마치고 집으로 왔습니다. 어, 오늘 봉달한 물고기들은 이렇게 물맞댐을 해주고, fire goby랑 여기 purple goby 있는데 안 보이냐? 어디, 어, 여기 보이는데. Purple goby랑 그리고 이쪽에 purple goby 한 마리 더 있고, 여기 skunk crown 두 마리, 여기 잘 보이네. 얘는 이렇게 좀 온도 맞댐을 해주고, 그 다음에 물맞댐을 좀 해준 다음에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풀어줬고요. 여기 가운데 skunk crown 두 마리, 이게 되게 잘 보이네. 그 옆에 purple goby도 있고, 아니, 걱정이 이 purple goby가 좀 싸납다고 하는데 기존에 있던 fire goby를 얘네가 막 건드리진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이렇게 fire goby 두 마리 큰 거가 원래 좀 있던 거, 뒤에 꼬리 좀 빨간 게 오늘 들어온 거. 아, 잘 지내라, 싸우지 말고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렴. 와, 근데 그 와중에 저 왼쪽에 purple queen anthias 세 마리는 진짜 눈에 확 띄는 것 같아요.
어, 스컹크 크라운도 엄청 귀엽고, 크라운들이 좀 종류별로 여러 마리가 있으면 보는 게 좀 색다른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